안녕하세요. 매번 사연을 듣기만 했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해보러 왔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조금 두서가 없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저와 남편은 결혼 전문 중개업체를 통해 만난 사이입니다. 제가 어디 부족하고 그래서 업체를 통해 남자를 만난 건 아니고요. 저와 가치관과 성향이 비슷하면서도 어느 정도 조건도 잘 맞는 그런 남자를 주변에서나 지인을 통해서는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괜히 시간 낭비하는 것도 싫고 여러 가지로 업체를 통하는 편이 저에게 유리하겠다 싶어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와 남편의 조건을 이야기하고 제 사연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는 서울에서 한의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서울의 한의원이 한두 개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법 이름난 한의원을 하고 계세요. 저는 현재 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재벌은 아니어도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어려움 없이 자랐고 그 점에 있어서는 항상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업체를 통해 남편을 소개받을 당시 남편의 부모님은 사업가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진급을 앞두고 있던 구급 공무원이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전에 업체에서 주선해 주었던 남자들과 비교했을 때 남편의 조건이 특출나게 나은 건 아니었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건 남편의 성실하고 우직한 성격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나서 남편에 관한 많은 것들이 거짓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머님 아버님이 사업가라는 건 그건 참 사업장의 규모라던가 직원 등을 제가 좀 더 꼼꼼히 따져봤어야 하는데 업체 말만 듣고 대수롭지 않게 넘긴 것이 화근이었어요. 아버님이 말씀하신 사업이란 건 아버님 자신과 어머님까지 포함하여 총 직원 수 네 명의 가게였지요. 제가 남편에게 왜 처음부터 솔직히 말하지 않았냐 물으니 사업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랍니다. 어떻게 결혼 전에 이런 걸 눈치채지 못했을 수 있냐? 만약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도 억울하지만 할 말이 있습니다. 저와 남편은 일단 반반 결혼을 했어요. 제가 먼저 반반 결혼을 하자고 했고요. 괜히 시작부터 도움을 받고 그걸로 발목 잡혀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살기 싫었거든요. 물론 친정 부모님께선 그래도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고 우리 쪽에서도 혼수랑 예단을 그 수준에 맞춰서 해가면 소위 끌려다닐 일은 없을 거라고 하셨지만 그냥 깔끔하게 저는 제 능력으로 남편은 남편 능력으로 그렇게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시작하면 일이 훨씬 편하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소위 시부모님의 재력을 엿볼 기회가 없었네요.
아무튼 지나간 일을 탓해서 무엇하겠나 싶어 이미 결혼식은 올렸고 앞으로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도 지난 일을 문제 삼아 흠을 잡거나 따져 묻거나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히려 제가 너무 순순히 단념을 해서 그랬던 건지 결혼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부터 어머님께서 자꾸 저를 자극하시더라고요. 처음 시작은 보약이 문제였습니다. 원래도 체력이 좋은 편이 아닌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체력이 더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부모님과 같이 살 때는 솔직히 제 몸 하나만 신경 쓰면 됐지 제가 살림이며 요리며 할 이유가 없었어요. 집에 일을 도와주러 오시는 분도 계셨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해봤자 티도 안 나는, 그렇지만 안 할 수 없는 잡다한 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남편이 아예 살림을 모른 척 한 거는 아니에요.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대로 하기는 했는데 그 사람도 안 하다 하는 일이라 그런지 한다고 해놓은 걸 봐도 제 성에 차질 않았습니다. 제가 독박 살림을 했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결국엔 제가 해야 하는 일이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 순식간에 삼 킬로그램도 넘게 빠졌고 그런 제 모습을 본 친정 부모님께선 걱정을 많이 하셨지요. 당장이라도 일하는 사람을 하나 쓰라며 친정어머니께서 야단이셨지만 솔직히 어쨌든 처음으로 독립을 했고 제 살림이다 생각하니까 남의 손을 빌리기가 싫더라고요. 그러자 친정아버지께서 그러면 보약이라도 한 채 해주겠다 하셔서 그럼 그건 감사히 먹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보약 한 채를 받아서 집 냉장고에 넣어뒀어요. 그런데 며칠 뒤 하루는 연락도 없이 어머님께서 오셨습니다. 사실 어머님 아버님은 당신들이 속인 게 절대 아니라며 업체 탓을 하셨지만 업체에서는 업체대로 어머님 아버님이 자기들을 속였다며 서로 탓을 하던 상황이었거든요. 제 추측이지만 이후로 어머님께선 제가 그 일로 인해 당신이나 아버님 혹은 남편을 무시하는 건 아닌지 아주 눈에 쌍심지를 켜고 저를 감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때나 연락하시고 찾아오시고 하지만 어찌됐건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건 제가 내린 선택이었고 저는 제 선택에 책임을 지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어머님의 행동들이 이해가 되질 않았네요. 아무튼 그렇게 찾아오신 어머님께서는 마치 제 흠이라도 잡으려고 작정이라도 하신 듯 화장실이며 부엌이며 다 살펴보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연히 마음에 안 드셨을 거예요. 남편이나 저나 일이 많아서 청소고 뭐고 할 정신도 없었고 그저 사람 사는데 이 정도면 됐다 싶은 수준만 유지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냉장고를 열어보신 어머님께서는 혀를 차셨습니다. 어떻게 가정주부가 냉장고를 이렇게 텅텅 비워둘 수가 있냐며 잔소리를 하시길래 어머님 제가 전업이 아니고 일을 하지 않냐며 대꾸를 했어요. 오히려 퇴근은 남편보다 제가 더 늦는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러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되지 않냐고 하시더니 아니면 너네 엄마한테라도 해달라고 하라시는 거예요. 황당해서 저희 어머니도 일하시지 않냐고. 그러지 말고 어머님이 좀 해주세요. 그랬습니다. 어머님은 점심 드시고 출근하시니까 오전에는 시간 많으시지 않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시더니 어떻게 며느리가 시애미한테 반찬해달라는 소리를 하냐며 참 뻔뻔하답니다. 그리고는 다시 냉장고를 살피시더니 신선칸에 넣어둔 제 한약을 발견하시고는 이게 뭐냐고 물으시대요. 잠시 거짓말을 할까 생각도 했지만 저희 아버지가 저 먹으라고 해준 건데 거짓말할 이유가 있나 싶어서 순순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몸이 안 좋다 하니 아버지가 지어주셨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정말 똥 씹은 얼굴을 하시더니 일은 너만 하냐고 물으시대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는 표정으로 어머님을 쳐다보니 네 남편은 노냐고, 남자가 더 피곤하지 여자인 네가 나가서 일을 하면 얼마나 한다고. 어머님의 무식한 소리에 어이가 없었지만 저는 공손한 자세로 그러면 어머님께서 남편 보약 한재 해주시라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니 장인이 한의사인데 그걸 돈 주고 왜 지어먹냐입니다. 어이가 없었지요. 막말로 어머님이 저희 아버지한테 무슨 보약을 맡겨놓으신 것도 아니고 칼만 안 들었지 날강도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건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어머님하고 그런 거 따져서 뭐하나 싶어서 알겠다고 아버지께 말씀드려서 김서방 보약도 해드리라고 하겠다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돌아가신 후 아버지께 연락을 드려 방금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께서는 오히려 당신이 센스가 없었다며 김서방이 많이 서운해했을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서운해할 사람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요. 아버지께서는 내친 김에 사돈들 보약도 해드려야겠다며 저더러 시부모님께 잘하라 하셨습니다. 사실 처음에 시댁이 조건을 속인 게 드러났을 때 저희 친정부모님께서도 많이 속상해 하셨어요. 결혼 중개업체를 고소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소리까지 나왔으니까요. 하지만 결국엔 저처럼 저희 친정부모님께서도 꼼꼼히 살피지 못한 당신들을 탓하셨습니다. 솔직히 지금 와서 생각해본들 의미는 없지만 저희 어머님 아버님, 특히 어머님께서 작정을 하고 저와 저희 부모님을 속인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집이 아닌 모 호텔에서 보자고 하셔서 시부모님이 사시는 집을 결혼 전까진 한 번도 가볼 수 없었고요. 만날 때마다 비싼 옷을 입고 명품백을 들고 나오셨는데 그게 짝퉁이거나 지인에게 빌린 것들일 거라곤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어요?
심지어 저에게 당신 며느리가 되어주기로 해서 고맙다며 용돈으로 쓰라고 현찰로 오백만 원을 주셨는데 그것도 알고 보니 남편이 모아둔 돈의 일부였으니까요. 아무튼 이 모든 것을 감내하고도 지키려던 결혼이었습니다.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그랬다고 하면 솔직히 거짓말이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책임감과 동시에 주변 사람들의 눈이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결국엔 이렇게 남편과 갈라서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단언컨대 이 모든 건 어머님의 욕심에서 비롯된 게 맞아요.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편뿐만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까지도 보약을 해드렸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갔으면 시댁에서도 저희 부모님께 최소한의 성의 표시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성의 표시는 고사하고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더라고요. 며칠 뒤 친정어머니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방금 사돈이 왔다 가셨다며 알고 있었냐고요. 저는 전혀 몰랐다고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었는지 여쭙습니다. 그러자 친정어머니께서 몹시 불쾌한 목소리로 충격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으셨어요. 저희 시어머니께서 다섯 사람치의 보약을 주문하셨답니다. 신우가 시집을 간다는데 그 예비 시댁에 선물할 거라면서요. 어이가 없는 건 그 한약을 모두 공짜로 해달라고 그랬답니다. 사돈처녀 시집 가는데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는 거 아니냐며. 듣고 있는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일단 친정어머니께 그 부탁 안 들어주셔도 된다고 절대로 내리지 마시라 했습니다. 하지만 친정어머니께서는 마음 같아선 당연히 안 해주고 싶지만 그랬다가 당신 딸 그러니까 제가 미움이라도 사면 어쩌나 싶어서 걱정이라셨어요. 그런 어머니께 저는 다시 한번 제가 어머님과 잘 이야기할 테니 마음 쓰지 마시라고 말씀드렸고요. 분한 마음을 삭히고 있는데 퇴근한 남편이 집에 들어오대요. 저는 남편더러 시댁에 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연락도 안 드리고 이렇게 가면 어머님께서 안 좋아하실 거라고 이제 막 퇴근하고 들어오셔서 피곤해하실 거랍니다. 저는 됐다고 어머님도 아무 때나 오시니까 그냥 가자 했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느꼈는지 남편도 저를 더는 말리지 못하더군요. 그렇게 차로 삼십 분 정도 달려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어이가 없다는 듯 현관을 열어주셨어요. 피곤하신 거 안다고 저희도 피곤하니 본론만 말씀드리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제가 말하는 태도를 흠잡아 벌써 한마디 하려고 하셨지만 제가 먼저 말을 이어갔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께 무슨 신우예비 시댁 식구들 한약을 지어달라 하셨다는데 그게 사실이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걸 벌써 너네 엄마가 너한테 얘기했냐면서 생각보다 입이 싸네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정색을 하며 아무리 사돈지간이어도 저희 어머니가 어머님보다 나이도 한 살 더 많으시다고 말씀 조심해달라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셨지만 저는 무시하고 말을 이어갔어요. 보약을 하실 거면 돈을 내시라고 저희 부모님한테 한약 맡겨놓으셨나고 물었지요. 그러자 신우가 나서서 저한테 한 소리 하더군요. 신우는 남편보다 두 살이 많고 이번이 두 번째 결혼이에요. 신우가 저더러 하는 말이 시집온 지 일 년은커녕 반년도 안 된 며느리가 시어머니 무서운 줄을 모르고 멋대로 밤중에 시댁에 찾아와서 따박따박 따지는 법이 어디 있냐입니다. 저는 신우에게 잘 모르면 빠져있으라 했어요. 그리고 신우예비 시댁 보약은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생각이냐고 혹시 형님이 어머님더러 해달라고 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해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한 가족끼리 그런 거 하나 못 해주냐고 그래요. 어이가 없어서 저희 부모님이랑 형님이랑 한 가족이냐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신우도 뭐라 말은 못하고 시근덕거리기만 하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저에게 말을 붙이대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신우나 시어머니나 다 저한테는 윗사람인데 말을 너무 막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저는 어머님이 먼저 우리 친정부모님을 뭘로 보셨는지 경우 없이 행동하시더라. 지금 나한테 한 말 그대로 어머님께 가서 먼저 하고 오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못할 것 같으면 내 편 못 들 것 같으면 가만히 중간이나 잘 지키고 있으라고 써붙였네요. 그리고는 얼마간 조용했습니다. 어머님이 화가 단단히 나셨는지 연락이 없으셨는데 그게 그렇게 편하더라고요. 물론 그 평화가 오래가지는 않았지만요. 퇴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친정어머니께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며 연락을 해오셨어요. 무슨 일인가 들어보니 어떤 가족이 와서는 저희 아버지가 지은 한약을 먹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났다며 난리를 치더랍니다. 그런데 먹다 남은 거라며 들고 온 한약 봉지를 보니까 저희 부모님 한의원 게 아니더래요. 그런 한약은 만든 적이 없다고 하니 믿지 않아서 실제로 한의원에서 쓰는 봉지를 다 보여주고 난리가 났었다고요. 그 가족이 저희 부모님 한의원을 고소하겠다 하길래 그러라 했답니다. 듣고 있는데 어이가 없어서 정말 이 한의원에서 직접 산 게 맞는지 물어보셨냐니까 선물 받았다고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선물 받을 때 받은 명함이라고 보여주길래 사진을 찍어뒀다며 저에게 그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사진을 확인한 순간 이 모든 일이 어떻게 벌어진 일인지 퍼즐 조각이 맞춰지더라고요.
그 명함은 제가 어머님께 드린 거였습니다. 언젠가 어머님이 부모님 한의원 명함 좀 달라시길래 급한 대로 제가 가지고 있던 걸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 명함이 처음에 시범으로 몇 장 뽑았던 거라 전화번호 하나가 잘못 나와서 제가 임의로 수정을 해놨었지요. 그런데 사진 속 명함이 바로 제가 수정한 그 명함이더라고요. 저는 바로 시댁으로 달려갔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께서 절 붙들고는 잘 왔다며 저 때문에 지금 사단이 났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 하시는 말씀이 저희 집에서 보약은 안 해준다 하지. 그런데 시누예비 시댁에는 보약을 해서 보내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지. 결국 고심 끝에 인터넷에서 보약을 사셨다대요. 그리고는 시누예비 시댁에다간 저희 부모님 한의원 명함을 같이 주면서 이 사람들이 당신 사돈인데 아주 신경 써서 만들었다며 선물을 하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원산지도 모르는 어디 싸구려 한약재에다 저희 부모님 이름을 판 거지요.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해서 어머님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께선 미안하게 됐다면서도 그러면 넌 네 신우가 시집도 못 가고 저렇게 평생 혼자 늙어 죽었으면 좋겠냐입니다. 그런 어머님의 뻔뻔한 태도에 전 할 말을 잃었고 어머님께서는 기왕 이렇게 된 거 한 번만 더 신세 좀 지자시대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뭐라 대꾸도 안 하고 있는데 하시는 말씀이 저희 부모님더러 그 남자 식구들한테 선물 받은 그 한약은 당신들이 지은 게 맞다고 좀 해달래요. 곧 나을 거라는 말도 좀 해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어머님의 말씀에 정말 뭐라 해야 할지 저는 어머님께 제정신이시냐 했습니다. 같이 있던 신우가 저더러 그러니까 그깟 보약 좀 해주는 걸로 왜 치사하게 굴어서 일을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고 따지대요. 저는 신우한테 분수에 맞는 사람이나 만나라고 괜히 네 부모 등골 빼먹지 말라고 쏴붙였습니다. 어머님께도 저희 부모님 이름 한 번만 더 파시면 가만히 안 있는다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라 했어요. 아마 어머님이 하신 행동이 법적으로 한두 개만 걸리는 건 아닐 거라고, 그러니 저 열받게 하지 마시라고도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제가 시댁 알기를 뭐같이 안다며 진작에 알고 있었답니다. 제가 당신을 무시하는 거료. 반성은 고사하고 조금의 미안함마저 느껴지지 않는 어머님의 태도에 진절머리가 나더군요. 그때 신우에게 들었는지 남편도 시댁으로 왔습니다. 남편이 저를 잡아 이끌며 집에 가자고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길래 됐다 했어요. 이렇게 경우 없는 어머님하고 한시도 더 가족이란 이름으로 얽혀있기 싫다 했습니다. 이래서 기우는 결혼은 하는 게 아닌가 보다고 하니 남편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며 언성을 높이더군요. 솔직히 남편이 언성을 높인 건 그때가 처음이었기에 조금 충격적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그동안은 제 편을 들어준 건 아니니까요.
그나마 중간에 있을 때는 서운한 건 없었는데 팔은 역시 안으로 굽는구나 싶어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 짧은 두세 달의 시간 동안 제가 너무 지쳤던 것 같아요. 결혼 업체에서는 제가 결국 헤어지기로 했다 하니 정말 미안하다 사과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덧붙이기를 자기들이 아무래도 이상해서 서류를 검토해보니 시댁에서 서류를 위조한 것 같다며 자기들도 지금 시댁을 고소할 예정이라며 저는 제가 도울 게 있으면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신우는 결국 파혼했어요. 그 남자 쪽에서도 신우와 시댁의 실체를 알아차린 건지 그놈의 체면 때문에 진작에 갈라서야 했을 걸 여기까지 질질 끌고 왔다는 사실이 솔직히 부끄럽고 속상합니다. 그래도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제 자리를 찾았다는 게 다행이다 싶네요. 당분간은 건강관리에 힘쓰며 지낼 생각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